찬송가 84장, 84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84장입니다. 온 세상이 캄캄하여서 참 빛이 없었더니 그 빛나는 영광 나타나 온 세상 빛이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주 말씀을 믿는 사람이 그 맘이 시원하고 주 명령을 준행하는 자 그 길 환하겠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죄 가운데 사는 사람이 그 눈이 어두워도 그 죄악을 씻는 날에는 그 눈이 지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무엘상 19장 5절에서 7절입니다. 사무엘상 19장 5절에서 7절입니다. 5절에서 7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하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을 불러 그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고 요나단이 그를 사울에게로 인도하니 그가 사울 앞에 지금과 같이 있었더라. 아멘. 5절은 요나단이 사울에게 다윗을 변호하기 위해 한 말입니다. 여기에 보면 요나단은 다윗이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다 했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승리함으로 이스라엘이 엘라 골짜기 전투에서 대승을 거둔 그 사실을 상기시키는 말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다윗이 행한 일이 곧 하나님의 뜻에 따른 것이었음을 시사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사울에게 쫓기며 수차례의 죽음의 위기를 맞고 또 10여 년에 걸쳐서 도피와 망명 생활을 해야 했던 것은 역설적이게도 다윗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정직하고 지혜롭게 행함으로 자기 맡은 바 임무에 충실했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께 대한 진실함이 사울에 대하여는 도리어 미움을 받는 원인이 되었던 겁니다. 물론 이것은 사울이 하나님께 버림을 받아 하나님과 무관한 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다윗과 자신의 범죄로 인해 버림받은 사울 간의 역설적인 관계가 성립할 수밖에 없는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 하나님과 세상이 항상 갈등 관계에 놓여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께 진실이 행함으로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고 고난을 당하는 것은 당연하다 하겠습니다. 하나님과 세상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가치관과 또 삶의 방향을 요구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께 대하여 진실이 행한다면 우리는 당연히 세상의 미움과 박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하여 낙심하거나 좌절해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미워하고 박해할지라도 우리를 하나님의 구원에서 떨어지게 할 수 없고 궁극적인 승리는 바로 우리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사울의 미움과 박해를 받았지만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최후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또 세상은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결국 부활하심으로 세상에 대하여 승리를 거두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으로 다윗과 같이 그리스도와 같이 최후 승리를 바라보며 더욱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자가 되기 위해 노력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나단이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사울의 행동을 적극적으로 막으려 한 것은 분명한 의식, 분명한 인식, 즉 다윗을 죽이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의 범죄라는 그런 인식에 기초한 것이었습니다. 요나단은 하나님 앞에서의 명백한 범죄를 보고 더군다나 자기의 아버지가 그런 범죄를 행하려는 것을 보고 그냥 방관할 수만은 없었던 겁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깨닫게 되는 영적 진리가 뭡니까? 바로 우리가 죄에 대해서 당당히 맞서고 싸울 수 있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의식하는 신앙이 있어야 가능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식하는 신앙이 없을 때 우리는 적당히 죄와 타협하기가 쉽고 혹은 힘을 가진 사람의 권위 앞에 굴복하기 쉽습니다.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와 동침하는 일이 도덕적인 죄이기 이전에 하나님께 득죄하는 것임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유혹을 피하여 정의편에 설 수 있었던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의식하는 자는 결코 죄의 자리에 머물러 있을 수 없습니다. 또 하나님을 의식하는 자는 사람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죄에서 신속히 떠나고 불의에 맞서 분명히 일어서 싸울 수 있는 용기는 모두 하나님을 의식하는 그런 믿음에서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본다면 진정으로 정의편에 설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신앙하는 성도들 뿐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성도라 이름하는 자들 중에서도 정의 편에 서기보다는 세상의 불의한 자들의 악한 행위에 편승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종종 매스컴에 보도되는 것을 볼 때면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의식하고 경외하는 마음이 없다는 점에서 하나님을 신앙하는 자들, 즉 성도라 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은 갈수록 불의가 만연해지고 있습니다. 정의가 사라지고 편법과 부정과 악독들이 범람하고 있습니다. 왜 세상이 이렇게 변해가는 겁니까? 물론 세상이 갈수록 타락해지는 것은 세상 종말에 일어날 필연적인 현상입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이러한 현상은 그만큼 정의의 편에 서는 참된 신앙인이 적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주님은 우리 성도들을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 하셨습니다. 이런 성도들이 제 역할을 다했다면 세상이 이처럼 어두워지고 부패해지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러므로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만큼은 하나님을 분명하게 인식하는 그런 참된 신앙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정의편에 서서 우리 자신을 죄로부터 지킬 뿐만 아니라 죄를 죄로 지적할 줄 알고 세상에 대하여 빛과 소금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으로 진정 더욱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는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저희들의 죄를 지킬 뿐만 아니라 죄를 죄라고 올바르게 말할 수 있으며 세상에 대하여 빛과 소금으로서 역할을 다하는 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저희의 몸은 저희 것이 아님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값으로 사셨으니 그 몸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거룩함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한 복의 울타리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달콤한 죄의 유혹은 결국 상처와 자책으로 우리 영혼을 찌르게 됨을 깨닫게 하옵소서. 진정한 자유는 절제 속에서 자라고 진짜 사랑은 희생 속에서 피어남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저희의 마음을 지키게 하옵소서. 눈으로 손으로 생각으로 들어오는 작은 죄의 틈이 우리의 영혼을 무너뜨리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희생한 그 값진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의 십자가로 증명된 진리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세상은 또 우리를 흔들겠지만 우리를 지키는 방패가 우리 곁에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안에 거함으로 우리의 사랑도 관계도 삶도 다시 거룩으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진리를 배우고 참된 사랑을 누리게 하시며 그 사랑으로 세상을 밝히 밝히는 빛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자녀들이 이 시간 주님을 잊지 않고 하루 첫 시간을 드리기 위하여 주의 제단에 나왔습니다. 이들의 발걸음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 제목을 들고 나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때로는 아버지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을 만큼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자들도 있을 터인데 이 시간 주님께 부르실 때에 하나님의 은혜로 모두가 다 응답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서 우리 가정들이 더욱더 힘을 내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가정들로서 본인이 될 수 있도록 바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영적으로 또한 육적으로 연약한 가운데 있는 심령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크고 작은 모든 질병들로부터 치유하여 주시며 오랜 시간 동안 투병하고 있는 그 질병에서 해방시켜 주시며 특별히 영적으로 방황하고 있는 영혼들을 다시금 주의 사랑을 경험케 하심으로 말미암아 주님 곁에서 믿음을 바로잡을 수 있는, 다시금 아버지 하나님 거듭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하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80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교하교회가 80주년을 맞는 교회다운 그런 모습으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서 귀한 사명 감당케 하여 주시고 주 안에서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어 합력하여 주의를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음과 행함으로 든든히 서가는 귀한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하여 더욱더 성장하고 부흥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2차 총동원 전도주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기도하오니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한 번 전도한 것으로 만족하고 머물지 않게 하여 주시고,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한 영혼을 위하여 귀한 사명 감당하는 우리 성도들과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음 세대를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어린 생명들, 젊은 영혼들이 우리 교화재단을 통하여 구원받고 주님 주신 비전을 품고 오늘날 이 시대에 꼭 필요한 믿음의 인재들로 배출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 지역에 있는 수많은 심령들이 아버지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하여 더욱더 기도하고 애쓰고 노력하고 헌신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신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전에 알지 못했던 기도 제목들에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고 돌아가실 때에 받은 은혜의 말씀 가지고 결단의 기도하여 주시고, 가정과 환우와 우리 교하교회를 위하여, 다음 세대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